안녕하세요, 교티입니다. 여러분은 바다 괴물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다들 이놈을 떠올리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크라켄 편입니다. 크라켄은 일단 크기가 워낙 커서 전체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거대한 촉수를 사용해 배를 감싸고 부서뜨려서 난파시킨다고 소문이 나면서 배를 타고 먼 바다로 항해할 일이 많아진 대항해 시대의 즈음에서 많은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의 예로 당시에는 폭풍 같은 날씨 이상도 없었는데 갑자기 선박들이 난파되었다거나 뜬금없이 소식이 끊기고 생존한 선원들이 정신병에 걸려서 발견되면서 실종된 배들은 크라켄의 소행으로 난파되어 그런 것이라는 이야기가 떠돌았던 거죠. 그리고 종종 노르웨이 해안에서는 죽은 고래들이 해변으로 밀려오는데 몸에 거대한 빨판 자국들을 남겨둔 채로 발견되면서 크라켄은 더욱 공포의 대상이 됩니다. 문어가 지능이 높듯이 크라켄도 영리하고 호기심이 많다고 합니다. 크라켄의 심기를 건드려서 분노하게 만들거나 고래로 착각해서 작살을 던지는 등의 도발을 하게 된다면 선박이 파괴되고 목숨이 위태로울 것 같습니다. 니다로스의 주교는 해변에 올라와 있는 크라켄을 바위라고 생각해서 그 위에서 미사를 올렸는데 크라켄은 예의 바르게 미사가 끝나기를 기다린 다음 천천히 바닷속으로 사라졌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무시무시한 크라켄은 진짜 존재하는 것일까요? 최근에 바다 깊은 곳에서 대왕오징어나 대왕문어가 자주 발견되면서 크라켄이 진짜로 있을지도 모른다는 주장이 있는데요. 사실 십 미터가 넘는 대왕오징어의 사체가 해변으로 밀려들어오는 사례는 적지 않습니다. 신비동물학 취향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대왕오징어라는 형태로 사실로 증명된 케이스라고 하지만 그런 사람들에겐 참으로 안타깝게도 크라켄의 전승 자체가 근대의 창작물입니다. 십팔 세기 말까지도 크라켄은 문어의 모습이 아닌 고래의 형태로 표현되었으니까요. 또한 대왕오징어가 전설에 나오는 것처럼 선박을 습격한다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실제 크라켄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심해에서 서식하는 생물인지라 해수면으로 갈수록 수압이 낮아서 생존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오늘은 바다의 거대 괴물 크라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